진짜 갖고 싶었던 포카인데 일 순위는 아니고 삼 순위 정도인 친구를 구했습니다. 대박! 짱이 그거잖아요. 다라라따따. 진짜 짱 예쁘죠? 진짜 대박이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반택이 하나. 오! 이 그거잖아요. 뜯기 쉽게 이렇게. 어머나! 어머나 정말. 이야. 얘가 A인가? A가 왔습니다. 짜잔. 또 개구리 회사. 따란. 친이랑 햄니니를 샀습니다. 기현이 생각이 나서 샀는데 귀찮아서 이걸 뜯어보진 않을게요. 다음은 텐 바이 텐 무슨 이벤트 하고 있더라고요. 이십사 일까지 이것저것 시켜봤는데요. 하나씩 보여드리자면 거북이, 거북이 마스킹 테이프. 시작점이 어디야? 늦게 내줘야 될 거 아니야. 이런 디자인의 마테를 샀습니다. 귀엽네요. 메론빵 거북이. 당연히 형원이 생각나서 샀고요. 클로버 스티커는 제가 클로버를 좋아해서 샀고, 롤테이프, 케로피 롤테이프인데 전신 롤테이프랑 얼굴만 있는 것도 샀습니다. 귀여운 케로피 홀로그램 스티커. 그거 알죠? 이거는 사용하는 용도, 이거는 소장하는 용도. 개구리 스티커. 제 아이패드 뒤에도 이거 큰 사이즈가 붙어있는데 귀여워요, 개구리. 제가 원래 형원씨 좋아하기 전부터 개구리 캐릭터를 좀 좋아하는 운명이야, 이건. 이 집에서 쓸 일 없을 것 같지만 그냥 케로피라서 산 코스터, 티코스터. 케로피 스티커 세트? 어, 오. 오, 귀여워. 사용을 할까, 이걸? 그냥 샀어요, 그냥. 갖고 싶으니까. 그리고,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짠. 아파 스티커예요. 이런 네일 스톤으로만 탑꾸를 하면은 좀 too much하게 될 때가 있거든요. 지난 탑꾸처럼. 제가 원하는 분위기는 그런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나는 반짝이밖에 없으니까 도망갈 곳이 없는. 근데 얘를 좀 섞어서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지금 다음 탑꾸 대상으로 점 찍어 놓은 포카가 이런 꽃이랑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그래서 샀습니다. 겸사겸사. 아무튼 뭐 이런 것들을 샀습니다. 그러면 하울 끝! 안녕하세요.
오늘은 탑꾸를 할 건데요. 깜찍 발랄 포토북 형원씨랑 어울리는 탑꾸를 할 거예요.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럼 해야지. 근데 이런 탑꾸는 어떻게 하는 거지? 어허, 그것이 문제로다. 안녕하세요. 이걸 녹음하고 있는 오늘은 형원이 입대 편지가 뜨고 제가 셔누 형원 전시회 티켓팅에 실패한 날이고요. 그래서 마음이 많이 힘든데 어쩌겠어요. 할 건 해야지. 입덕썰을 풀려고 왔습니다. 입덕썰이 되게 긴데 좀 너무 티엠아이적인 느낌도 강해서 뭘 어디를 잘라내고 어디까지만 말해야 될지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요. 일단 말하고 편집하면 될 것 같아서 고민은 접어두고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탈덕과 동시에 입덕을 한 사람이라 뭔가 어? 내가 듣기 불편할 것 같은데 싶으면 앞으로 빨리 감아주세요. 저는 몬스타엑스를 좋아하기 직전까지 좋아하던 아이돌이 있었어요. 아이돌 그룹이 있었는데 그 그룹을 A라고 할게요. A 그룹을 십몇 년을 좋아했어요. 근데 어떻게 하다가 그 십몇 년이 넘는 수뇌부를 관두고 몬베베가 되었냐. 고등학생 때부터는 거의 의리로 A 그룹을 좋아하게 됐고요. 좀 뭔가 나는 이 오빠들만 좋아해야 돼 라는 강박 같은 게 있었어요. 한번 좋아하기 시작한 이상 나는 이 그룹만을 좋아해야 돼. 그래서 덕질하다 보면 이런저런 일들 다 겪게 되지 않습니까? 힘들었어요. 근데 힘들었는데도 오빠들을 못 놓고 그냥 계속 좋아했어요. 그래야 될 것 같아서. 아무도 나한테 시킨 적 없고 우리 오빠들은 내 얼굴 알지도 못하는데. 그런 상태로 대학교에 들어갑니다. 대학교에 들어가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친구랑 친해지려고 이것저것 대화하다 보면은 너 뭐, 뭐 좋아해? 이런 거 묻잖아요. 관심사를 묻잖아요. 근데 이제 한 친구가 저한테 넌 좋아하는 아이돌 있어? 이렇게 물어봐서 제가 아, 나는 A를 좋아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 친구가 나도 고등학생 때까지는 걔네 좋아했는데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과거형이네? 이러고 그러면 지금은 좋아하는 아이돌 따로 있어? <laughs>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 친구가 이제 지갑에서 뭘 이렇게 쓱 꺼내요. 그게 바로 그때 당시 몬베베 공식 카드였습니다. 그래서 아, 그렇구나 이러고 저는 아쉬워했습니다. 왜냐면 저는 A그룹을 좋아하는 내내 같은 팬덤을 실제로 만나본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근데 이제 아, 얘도 이미 떠나간 친구구나 이러고 아쉬워했죠. 그게 다였어요. 그러고 이제 그 친구랑 친해졌고 그 친구가 지금의 제 덕매입니다. 이게 제가 기록이 남아있어서 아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laughs> 걔네 집에 놀러가서 놀다가 몬스타엑스 얘기가 나와서 몬스타엑스 노래가 진짜 좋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별로 알고 싶지 않았단 말이죠. 왜냐면은 그 A 오빠들과의 의리를 내가 저버리는 <laughs> 짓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근데 노래가 진짜 좋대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은 노래 제일 좋은 거 네가 생각하기에 듣기 제일 좋은 노래 하나만 추천해줘 이래서 그거를 집에 와서 들어봤습니다. 그게 If Only였어요. If Only를 집에 와서 듣는데 아니 세상에 노래가 너무 좋은 거예요. 노래가 너무 제 스타일이고 진짜 막 제가 들으면은 마음이 막 몽글몽글 울컥하는 그런 노래들이 몇 개 있거든요. 그런 노래인 거예요. 딱 If Only가. 그래서 아니 어떡해. 너무 내 취향이잖아 이러고, 저는 한번 노래를 하나 듣기 시작하면 그 노래를 최소 일주일에서 길게는 한 달까지 한 노래만 계속 듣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계속 들었어요. 계속 듣고 심지어는 컬러링으로까지 설정을 해뒀어요. A 그룹을 그렇게 오래 좋아하면서 컬러링 같은 걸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몬스타엑스 노래를 컬러링으로 해둔 거죠. 그놈의 으리으리 하던 녀석이. 그냥 노래가 너무 좋았어요. 그 정도로. 그런데도 입덕을 안 했죠. 탈덕을 안 하고 입덕을 안 했죠. 할 생각도 못 했어요. 제가 약간 탈덕이라는 게 제 인생에는 없는 단어였어요. 진짜 탈덕한다, 진짜 탈빠한다 이런 소리 많이 하긴 했지만 한 번도 못했습니다. 그 오랜 세월을 견디면서. 아무튼 근데 어쩌다가 이천이십삼 년에 뷰티풀 라이어 활동도 다 끝나고 나서 입덕을 하게 됐냐. 몬스타엑스 노래를 한번 듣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니까 몬스타엑스가 알고리즘에 계속 떠요. 되게 점진적으로. 점점 이 제 알고리즘을 지배해 가요. 그러면서 이제 최영원 씨의 혼자 착각할 뻔했네 모음집을 보게 되고 뜨는 것마다 조금 조금씩 봤어요. 아우 잘생겼다, 정말 잘생겼다 하면서 봤어요. 그냥 이렇게 조금 조금 보다가 그렇게 일 년이 가고 아직도 애매한 마음으로 A그룹을 응원하고 있고, 그러다가 되게 심신이 많이 지친 상태였거든요. 덕질을 하면서. 뭐랄까 십 년이 넘도록 한 그룹만을 파면서 그들의 흥망성쇠를 다 지켜보면은 당연히 지치죠. 지치고 마음이 아파요. 물론 그럴 때마다 이제 가끔씩 제 마음에 들어와서 저를 힘내게 했던 미인들은 참 많았습니다. 아무튼 지쳐요. 그리고 이제 그런 지친 상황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일단 제 알고리즘은 이천이십삼 년쯤 돼가서는 진짜 몬스타엑스가 다 점령을 한 상태였어요. 그러다가 그 몬베베 분들이 만든 트위터 모음 짤을 보게 된 거예요. 트위터 짤을 보고 너무 웃기고 재밌어서 막 웃으면서 보는데 그 이 멤버들의 캐릭터를 제대로 알고 보면은 진짜 더 웃기겠다 싶은 거 뭔지 알죠? 근데 내가 이 캐릭터까지 공부를 하려면 진짜 A그룹 덕질을 관두고 몬베베가 돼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렇게 깊게 관심을 가지려고 마음을 먹었다면 그래야 될 것 같은 거예요. 막 고민을 하던 찰나에 저도 A그룹의 최애 멤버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제 입덕 멤버이자 최애 멤버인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공연을 하고 있었어요. 그분이 전에 했던 공연은 막 같은 공연도 여러 번 보고 그랬어요. 그랬는데 올해 또 하던 그 공연은 한 번도 보러 가지 않았단 말이에요. 저도 이미 마음이 많이 떴기 때문에. 근데 그래도 이, 이 멤버 얼굴은 한번 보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내 심장이 어디를 향하는지 한번 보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친구한테 티켓팅을 부탁을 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일 열을 잡아준 거예요. 보러 갔어요. 일 열에서. 그 멤버를 보는데 좋은 거예요. 아, 또 얼굴을 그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좋은 거예요. 진짜 막 목 뒤집어지게 꺾어가면서 이러고 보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좋아서 공연을 보면서 다짐을 했어요. 내 인생에 겸덕은 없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아니다.
얘는 못 놓겠다. 아티스트인 최애 멤버를 계속 좋아해야겠다. 그러면서 몬베베를 하자. 어쩔 수 없다. 내 마음은 어쩔 수 없다. 이러고 공연 재밌게 보고 나옵니다. 나와서 이제 집에 가야 되죠. 집에 가야 되는데 집 가는 길에 지하철 안에서 심심하면 뭐 봅니까? 유튜브 보지. 제 유튜브는 이미 어떤 상태라고요? 제 알고리즘은 이미 어딜 가나 몬스타엑스가 나오는, 새로 고침을 해도 몬스타엑스만 나오는 지형이 돼 있었어요. 그냥 무심코 아무 영상이나 눌렀어. 아무 영상을 눌러서 보는데 심장이 다른 느낌으로 뛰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광대도 겁나 올라가고, 그러고 나서 형원씨 사진을 찾아보는데 아, 끝났다. 나 지금 사랑에 빠졌다. 음, 십몇 년을 좋아한 그룹의 최애 멤버를 진짜 엎어지면 코다할 거리에서 한 시간이 넘도록 봤을 때 그 심장의 떨림보다 이 쬐깐한 핸드폰 모니터로 최형원 씨 얼굴을 봤을 때 그 심장의 떨림이 다른 거예요. 너무 진짜 미친 듯이 참 뭐랄까, 아, 이런 게 사랑인가? 맞는 것 같다. 이게 사랑인가 보다. 어. 겸덕 선언 삼십 분도 안 돼서 철회하고 몬베베의 길을 걷기로 다짐을 합니다. 구오빠들 함께하는 내내 힘들었고 마음이 너무 아팠지만 이제라도 새 사랑을 찾아야겠다. 이제라도 좀 행복해져야겠다 하는 마음으로 저는 그렇게 몬베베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형원씨가 갈 시간이 됐네요. 십일월 중순에 날이 추워져서 참 걱정이 많았는데 더 걱정이 되네요. 저랑 같이 잘 놀면서 기다려요. 같이 놀아요, 저랑. 아무튼 제 입덕썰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별거 없죠? 그냥 그들이 너무 잘났기 때문에 빠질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알고리즘의 힘은 대단했다. 이것이 결론입니다. 끝! 이 슬리브 끼우면서 보니까 뒷면이 너무 귀여운데요? 멘트가 다 달라요. 대박. 쩐다. 어, 쩐다. 집에 왔더니 저의 new 핸드폰 케이스가 도착을 했네요. 구매처는 네이키드 런치라는 곳이고요. 귀여운 키링을 몇 개 갖고 있는데 마음에 드는 폰 케이스가 나왔길래 샀습니다. 지금 쓰고 있는 폰 케이스가 뭐 여름여름에서 좀 가을가을한 걸로 시월이 돼서야 바꾸네요.
귀여운 포장. 이거는 같이 산 마테인데 지금 불 안 켜서 보이지가 않네. 따로 첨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케이스 핑크색 호피무늬입니다. So cute하죠? 귀여워. 어, 마음에 듭니다. 아주 귀여워요. 그죠? 제 취향이에요. 그럼 안녕.